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9번째 시간 시작해 볼까요? 우선 패밀리 탭을 준비해 주세요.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켜시고 시원스쿨 스토리북 앱 클릭! 그 다음 세하영 북을 눌러주세요. 오늘은 이 많은 스토리들 중에 어떤 책으로 한번 공부해 볼까요? 아, 피터팬. 어떠세요?
피터팬.
Peter Pan.
아이고 이런, 피터팬의 친구들이 나는 방법을 몰라 걱정을 하고 있어요. 이때 피터팬이 친구들에게 뭐라고 하는지 다 함께 들어볼게요.
걱정하지 마.
원어민 발음으로 3번 들어볼게요.
No worries. No worries. No worries.
오늘 세하영으로 배운 표현 No worries. 어떤 상황에서 쓰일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서 배워볼게요. 시원스쿨 85기 정수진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제 친구가 오랫동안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었거든요. 근데 계속되는 낙방에 이 친구도 힘이 들었는지 취업 준비를 시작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오늘 어느 회사에 면접을 보고 왔다는데 아이고, 얘가 아주 울상이 돼서 나타난 거예요. 생각처럼 잘 안 됐나 봐요. 하지만 계속 계속 노력하면 기회는 언제든 찾아오는 거잖아요. 그쵸? 제 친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네요. 걱정하지 마.
No worries.
걱정하지 마.
No worries.
다 같이 외쳐볼까요? No worries. 오늘 세하영에서 배워본 표현 걱정하지 마. No worries. 알맞은 상황에 잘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세하영을 통해서 다양한 표현 더 공부하고 싶지 않으신가요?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.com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.